튜터 114 라이팅 클리닉 개인 과외. 개인 과외의 명품 클리닉 튜터 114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댁으로 방문하여 개인 지도하는 튜터 114는 라이팅의 개인별 취약점을 정확히 파악하여 튜터 114의 명품 클리닉으로 완성합니다. 학생 개개인의 다양한 문제점을 해결되어 가는 과정을 직접 확인이 가능합니다. 해결 과정은 학생 개인마다 다양해서 1개월 또는 3개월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라이팅 클리닉 케이스 하위권 롤레벨 여러분은 어떤 유형에 해당하나요? 찾아보세요. 1. 생각은 많은데 영어로 표현하는 것이 어려운 학생. 2. 영어로 표현하는 방법을 잘 모르는 학생. 3. 예전에는 라이팅이 잘 되었지만 현재 잘안 되는 학생. 4. 모르는 단어가 많아서 라이팅 점수가 낮은 학생. 5. 주어지는 주제에 대해 내용 파악이 어려운 학생. 육. 영문법을 잘 몰라서 라이팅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는 학생. 칠. 우리 말을 영어로 표현하는데 익숙하지 않은 학생. 팔. 주어진 주제에 대해 구상이 잘안 되는 학생. 구. 단어를 잘 몰라서 라이팅이 어려운 학생. 십. 라이팅을 해본 적이 없어서 자신감이 없는 학생. 11. 영어에 대한 이해력이 부족한 학생 12. 라이팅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는 학생 13. 라이팅에 대한 집중력이 부족한 학생 14. 영문법과 독해는 잘하지만 라이팅이 약한 학생 15. 라이팅이 중요하지 않아서 라이팅을 소홀히 하는 학생 16. 라이팅 학습 시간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학생. 17. 라이팅 학습을 해보았지만 효과가 없었던 학생. 18. 라이팅 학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학생. 19. 라이팅 학습의 필요성을 모르는 학생. 20. 라이팅 학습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학생. 개인과외 가는 지역은 전국적으로 가능하며 직접 방문, 온라인 화상 강의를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전화 1644-3963, 카카오 오픈 채팅, 튜터 114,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신속하게 상담해드립니다.